자, 이번에는 삼십삼 큐브 맞추기를 다시 한번 할 건데요. 자, 이런 삼십삼 큐브 흔히 많이 나돌고 있죠. 이런 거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맞추는 방법, 혹은 뭐 이렇게 뚝 떨어뜨려도 맞춰지는 그런 큐브죠. 그래서 이제 큐브 하나 다시 이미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큐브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한번 맞춰봤죠. 이제 막 헝클어진 상태로 맞춰보면은 이것과 뭐가 다를까요? 자, 얘는 헝클어졌을 때 색깔만 맞추는 거죠. 사실상 색깔을 맞추는 거고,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미지에 원래 그려진 형태를 알아야 맞춘다라는 특징이 있죠. 근데 이게 이제 시장에 또 흔히 있는 이미지 큐브인데요. 어떤 차이가 있, 이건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차이라기보다는. 자, 이것은 세 군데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하나, 둘, 이렇게 세 군데. 그리고 또 세 군데는 그냥 일반 이미지 큐브와 똑같은 형태가 나 있죠. 근데 이 이미지 큐브, 세 군데 다른 이미지 큐브를 맞추면서 하나 든 의문점은 요 가운데 부분이 회전한다라는 거죠. 이미지 큐브를 맞출 때는 이 가운데 혹은 뭐 측면은 모르겠지만 가운데가 회전한다라는 느낌을 갖지를 못했어요. 근데 세 면을 가지고 맞춰보니까 이 이미지의 가운데 부분을 맞추는 게 또 하나의 일로 잡힌 거죠. 그랬을 때 나머지 세 개, 세 개면은 사실상 회전이 큰 의미가 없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죠. 이, 이면이라든가 이면이라든가 이게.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자, 이미지가, 자, 요거는 일반 이렇게 육면 큐브를 한번 스티커를 붙여 가지고 여섯 면을 다 다르게 한번 해봤습니다. 여섯 면을 다 다르게 했을 때 각각의 이 중앙 부분에 회전이 먹히는지를 봤을 때 맞습니다. 회전이 다 먹혀요. 회전이 먹히기 때문에 이 육면 큐브 이런 식으로 맞추기는 여기서는 의미가 없어요. 중앙이 틀어져 버리기 때문에 얘는 중앙이 틀어졌어도 같은 색깔이기 때문에 맞춘 거지만 이미지 파일 같은 경우는 중앙이 틀어져 버리면 맞춰진 게 아니죠, 이미지. 그래서 이제 바꿨습니다. 자, 헌혈의 집에서 하나 얻었는데요.
굉장히 좋은 이미지가 잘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걸로 연습하는 것보단 헌혈 한번 하시고 이거 받아서 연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이 여섯 면, 육 면 중에 요 가운데 부분까지 이제 맞춰야 하는 일이 생긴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색깔 여섯 개 맞추기보다는 이건 그림 그리는 듯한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한번 음, 몇 개 파일 한 세 개 정도 동영상 이미지면은 요 가운데 맞추는 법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